지는 사람이 번지점프.
번지점프.
지금까지 중에 제일 센 애가 우리 지금 육 년 동안 번지점프 도전도 못했어.
굿모닝. 새벽 다섯 시입니다. 저는 새벽 일어나서 항상 인스타 감성글을 쓰고, 라라야, 아기 일어나세요. 오늘 할 거 많아가지고.
너무 일찍이야.
잠은 죽어서 자라.
너무 졸려.
<laughs> 잠이 너무 많아.
네가 잠이 없는 거야.
새벽 아니면 둘만의 온전한 시간 가질 수가 없어. 일어나잖아? 그
차라리 자지 말고 아침 새벽 말고 난 밤 새벽이 좋다고.
나는 대화를 하고 싶은 거라고.
너 혼자 해, 너 혼자. 나 진짜 깨우지 마. 아 진짜 미쳐버리겠어.
자기야.
민수 뭐해?
왜? 나 잠 온다. 오늘 할 거 많지.
제일 하고 싶은 게 뭐야?
자기야.
끼고 앉아. 그동안 못했던 축구하고 오세요 오늘.
진짜?
응.
거짓말하지 마.
응.
나 진짜 간다.
<laughs> 신났다.
나 말리지 마. 간다.
겁나 바빠. 바지 저기다가 지금 또 십오 초 만에 가.
그럼 나 갔다 온 동안 일 다 해놓을 거야?
어, 가. 갔다 빨리.
안 가, 나 안 갈게.
그럼 가지 마.
간다.
<laughs> 축구 갔다 와서 반신욕 바로 할 수 있게 이렇게. 재밌었어? 지금 이제 땀 많이 흘렸잖아. 여기 보면 제가 반신욕을 싹 준비해놨습니다. 거품으로다가.
아, 무서워.
<laughs>
아, 근데 요거까지 나가면은 우리 여성 구독자들이 너무 폭발적으로 늘 건데 괜찮아요?
씻어, 씻어.
네. 오늘 도저히 바빠서 이렇게 내가 축구를 하고 이렇게 반신욕을 할 수 있는 그게 아닌데 이별을 통보하러 간다? 왜 이렇게 잘 주지? 다 온다.
음.
이게 무슨 일이야? 뭐야 그게?
내가 삼계탕 시켰어. 자기 몸보신.
나 먹으라고? 자기야.
응.
네. 진짜? 왜 이렇게 잘해줘? 어제 점점 불안한데 처음에 좋았다가. 자기야, 사랑해.
어? <laughs> 어.
잘 먹을게 자기야. 와. 와.
축구하고 반신욕 싹 하고서 삼계탕 어때?
야, 미쳤다. 지, 지상의 낙원이다.
대박이지? 낙원이지?
응. 응? 아! 너무 안 되나 이게? 이게?
아 무슨. 음.
어차피 뭐 할 거 아니야.
음.
그냥 즐길래.
그럼 그 어차피 뭐 할 거 지금 말할까?
뭔데?
민수가 평소에 나 잠 많다고 맨날 아침에 괴롭히고 귀찮게 하고, 내가 그렇지 잠이 엄청 많은 것도 아니야. 손민수가 잠이 없는 편이야. 내가 그래서 나의 이 잠을 찾는 게 얼마나 어려운지를 너한테 좀 뼈저하게 느끼게 해주고 싶어서 일부러 피곤한 상태를 만들고 노근하고 배부른 상태 만든 거야.
와, 그치. 바로 눕고 싶어.
자, 그래서 준비했습니다. 지금부터 시작하는 손민수 이십사 시간 안 자기 챌린지!
다섯 시까지 참으면 되는 거야?
새벽 다섯 시 반까지.
아, 가능하지. 잠 안 자기 대회 나고도 일 등 할 수 있어요.
그러면 내기 개센 거 걸어야 돼. 진짜 지금까지 역대급 제일 센 거.
글쎄 거?
서로 제일 싫어하는 거.
난 제일 싫어하는 거 자기랑 떨어져 있는 걸 제일 싫어.
거짓말하지 마. 아니잖아.
저는 폐소공포증이랑 고소공포증.
아, 있지. 손민수 있지. 자유들어부터. 어?
걸어.
번지점프? 할 수 있어?
오케이, 콜. 나 어차피 이기면 되니까.
와, 지금 개센. 지금까지 중에 제일 센.
와, 역사적이다.
그러면 지는 사람이 번지점프.
번지점프.
오케이. 빨리 마, 많이 먹어. 많이 먹어. 이제 여기가 저희 신혼집 침실인데.
아, 안 돼. 우리 신혼 침실을 최초 공개잖아.
맞아요.
부끄럽다. 왜 신혼이겠습니까?
엔조이 커플.
엔조이의 신혼집 침실을 최초 공개합니다.
라라라라 라라라라. 이게 뭐야? 이게 뭐야? 아, 너무 불안하잖아. 저희 신혼집 침대가 아직 안 와가지고.
네. 이렇게 하면은 당연히 민수가 쉽지. 그래서 준비했지.
뭐를?
신혼침대. 우리 그때 지누스 가서 그 고른 거 있잖아요.
어.
따라 나와보세요.
어. 맞다.
<laughs> 이번엔 두 개예요.
어, 프레임도네? 됐어. 가자. 들어가자.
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잠깐만. 하나, 둘, 때려.
어, 왜, 아니, 이불 위에.
그게 아니라 아까 삼 개 때문에 너무 조금. 이게 프레임이 요 안에 다 들어가 있는 거야?
말이 안 되는데?
될 수 있을 것 같은데 아니야? 아니 웃겨서.
아니, 왜, 왜, 왜? 왜?
아니 그게 아니라 얘가 못 들어.
아이고, 아이고, 고생했다. 애기들이랑 같이 잘 생각을 하다 보니까 작은 사이즈로 할 수 없었어. 아, 아니.
일단 우리 이거 뜯어야 돼.
반갑다. 난 바람의 칼잡이. 그래, 먼저. 얘 옆으로 밀까?
이거 아 왜? 아. 왔다. 내가 불렀어.
누구를?
심판 오셨어요.
오셨어요.
저 옷 옷 좀 벗어도 되나요?
네.
네네, 그럼요. 편, 편하게.
오, 싹 다 벗으셨네.
베이브! 일어나 좀!
아, 오케이.
자, 프레임 벌써 다 됐고
뜯어? 아니, 근데 이게 어떻게 프레임이라는 거야?
정말
대박! 이 안에 뭐가 있다.
이게 기술이라고 하는 겁니다. 원래는 와서 조립해 주시잖아.
어.
이게 다 돈이 엄청 비싸잖아.
그건 맞아.
그게 다 침대의 돈이란 말이야. 이거는 우리가 하는 대신에 가격이 이게 가능한 거예요.
진짜. 아, 좋은데? 다 해보자.
이제 이거 그냥 펼치기만 하면 끝이에요.
아, 쉽네.
이랬는데 안 잘 수 있겠어?
일단 뜯어보자.
네.
짜자잔.
이게 지누스의 기술력이에요. 아, 아시겠어요?
여기서 까볼까? 오, 시작된다. 바람 들어가고 있어.
시작된다! 시작된다!
시작된다, 빨리.
시작된다!
어, 엄청 신기한데?
와, 엄청 신기하다.
벌써 끝이야?
사이즈 딱 맞네.
우와, 와.
아, 아 힘들었다. 어, 너무 좋아. 이렇게 푹신한 데서 잠을 안 잘 수가 있다고?
아,
지금 몇 시지?
아, 매트리스는 변수인데.
어? 이 토퍼가 되게 약간 시원하고 너무 푹신푹신하거든?
음.
거의 지금 구름 위를 누워있는데 여기서 잠이 안 올 수가 있다고요?
아,
새벽 다섯 시 반까지 버텨보세요. 아, 보인다. 이 집이 됐습니까?
됐습니다. 사랑하는 사람 이름 부르면서 뛰도록 하겠습니다.
아, 짜증. 아니, 그리고 딱 높이도 너무 좋아. 내가 딱 원하는 높이 봐봐.
와, 라라가 방금 쿵 하고 올라왔는데 아무 흔들림이 없었어.
무슨 뜻이야?
<laughs> 좋은 뜻이야, 좋은 뜻. 좋은 뜻이야.
무겁다 이거 아니야?
아니, 안 먹어. 아, 아, 아. 와, 그 여기서 이십사 시간 챌린지 하는 거야?
네.
전기충격기 좀 갖고 와도 돼?
<laughs> 벌써 눈이 벌써 충혈됐는데?
잠올 때마다 지지해. 아니야, 아니야. 섹시하지?
축구했죠? 반신욕했죠? 지금 배 터지게 먹었죠?
조건이 뭐야? 나는 여기 아무거나 해도 돼? 여기 스트레칭 해도 돼? 운동해도 돼?
아, 하고 싶은데 다 하세요. 저는 이제 제가 준비한 것들을 하나하나씩 할 거예요. 오 초 동안 감고 내가 이렇게 자, 불렀을 때 대답 없으면 바로 이거는 번져 붙고, 오케이?
오케이.
갑니다.
어, 불도 꺼?
그럼.
아, 불 끄면 카메라 어떻게 찍어?
아니, 아니죠. 무드등이 있죠. 자, 그 옆에도 무드등 켜주세요.
아, 이거, 아, 오케이.
무드등. 예, 예. 아, 더 졸려, 더 졸려.
아, 아, 뭐야.
자신 있어요?
자신은 없지만 내 입나라, 어. 아, 좋다.
일 단계 두피 마사지.
어, 소름 돋다. 와, 아니, 기분이 좋은데 그냥?
그러니까 잠이 오지 슬슬. 당신 졸립니다.
어, 잠 깼어.
어, 이 침대 한번 들어가니까 나올 수가 없네.
어. 앉아.
첫 번째, 라라의 에이에스엠알에 오신 손민수님, 당신은 잠의 세계로 빠져듭니다. 왜 내가 졸리지? 나 너무 졸려 지금.
자, 라라 먼저.
차라투스트라는 이렇게 말했다. 제일 부 차라투스, 차라투스트라라는 이름, 이름이 너무 웃겨.
글도 읽을 아이.
차라투스트라는 서른 살이 되었을 때 고향의 호수를 떠나 산으로 들어갔다.
나, 나도 혹시 몰라서 아이템을 좀 들고 왔는데 써도 돼?
써도 돼.
어, 진짜?
차라투스트라는 다시 인간이 되고자 한다. 다, 다, 다. 그렇다. 분명히 차라투스트라이다. 차라투스트라는 변했다.
아니, 짜라뚜루투스트라를 몇 번이나 하는 거야.
차라투스트라는 어린애가 되었다.
<laughs> 또 짜라
자스추. <laughs> 아, 근데 진짜 책이, 책이 그래.
짜라뚜루 짜라투루투스트라가 누군데?
아, 요 정도는 안 되겠다. 필살기 쓰도록 하겠습니다.
아, 잠 안 온다. 다 깼다. 여러분, 전 버틸 수 있습니다. 할 수 있어. 여러분, 쌍수했어요. 와, 아니 어떤 자세로 있어도 편하다. 어, 잠깐만. 누워도 되잖아. 누워도 잠만 안 자면 되잖아. 라라야, 번지점프 네가 하고 그냥 자자 우리. 어? <laughs> 아, 귀여워. 스님이네. 아, 이렇게 라라도 열심히 하는데 나도 열심히 해야지.
아반 마 틀려. 마반나바라밀다 심경관자재보살.
영호도사진 무고진멸도 우리 신라이바냐와라 우안열반상태. 안 졸려?
안 졸려 자기. 어. 아 귀여워. 열심히 준비했어.
아씨, 아 이거 필살기 없는데. 안 되겠네. 딴 거라서. 아 이거 상황이야 진짜. 너 왜 이렇게 안 자?
나?
안 졸려?
졸린데.
안 되겠다. 뭐든지 하라 하는 거잖아.
와, 나 진짜 잘 뻔했다 이거. 이거 진짜 잘 뻔했다. 시간이 너무 많이 남았다는 게 날 더 힘들게 하네.
나 이거 마시자.
아,
아 진짜 이거 반야심경이 안 통할 줄 몰랐네.
이것도 뭐 하려고?
마사지.
이거는 진짜 최대 여자친구 임나래 마사지 안 받아본 사람은 몰라.
지금 임라라와 매트리스의 환상의 콜라보다 지금.
아, 아,
앉아봐. 뒤돌아서. 아, 안 되겠다. 내 필살기 써야겠다. 임라라 겨드랑이 공격.
아, 잠온다. 안 내? 그럼 어, 와,
아니요. 내 여기를 베면 바로 오 분 컷이거든요.
그건 맞아. 큰일 났네.
자, 내가 졸린데. 아니 매트리스가 푹신한데 또 적당히 탄탄해가지고 완벽하게 지금 나를 받쳐줘. 지금 눈 감고 있어?
아니야.
다음 필살기 준비해야겠다.
아, 나도 뭐 해야겠다. 오케이, 나 준비됐어. 어머 어머. <laughs>
귀여워.
아, 우리 진짜 잠 온다.
졸려.
와, 씨. 또 뭐 준비했어? 아, 그럼 나, 나도 준비한 거 하나만 해도 돼?
해도 돼.
나 학교 다닐 때 이걸로.
아이셔는 네. <laughs> 이제 양 세는 거야.
응.
<laughs> 빨리 세야지 빨리.
한 마리, 두 마리.
아, 못하겠는데.
<laughs> 그런 귀여운 양을 난 재울 수 없어.
자장 불러줘야겠다. 이 노래가 이제. 민뚜는 혼자 남아 설거지를 하다가 팔 베고 스르르르 잠이 듭니다.
어, 근데 진짜 어떤 자세로 있어? 편안하다.
안 되겠다. 손민수 바로 자게 하는 필살기가 있어요. 아직도 기억난다. 손민수랑 내 인생 영화 이터널 선샤인 재개봉을 했었어요. 극장에서. <laughs> 진짜 오 분 만에 자, 자더라고요.
아하.
자, 이터널 선샤인도 봐.
응?
난 진짜 잘게. 아, 너무 편하다.
자, 자기야. 카메라만 켜놓으면은.
아, 편하네.
손민수 번지점프.
어?
깜짝.
왜 왜?
깼어?
어, 앉았어.
잤어.
어?
뛰어내려 이제. 아, 아 완전 사랑하는 사람 이름을 부르면서 뛰어내립니다. 알겠습니까?
아!
아, 우리 민수 사랑하는 사람 있습니까?
아! 있습니다.
누굽니까?
임나라입니다.
더 나가세요.
아우, 떨어질 것 같은데.
조금만 더. 안 잡고 있어요.
예, 예, 선생님 잡아주세요.
걱정 마시고. 네, 잡고 있어요.
밀면 안 돼요.
네, 안 밀어요. 네.
뭐 있어?
갈게요. 카운트다운. 오, 사, 삼, 이, 일, 점!
오, 삼, 이, 일, 점! 아! 아! 안 돼! 야! 와! 했다!
아, 미쳤어. 손민수 어떻게 된 거야?
라라 사랑해!